예, 지금 눈앞에 보이는 데가 그 석회 언덕입니다. 근데 이쪽은 물이
갈 때는 이쪽으로 걸어가자.
없는, 아니야, 그냥 우리는 그거야. 그냥 이렇게 해서 갈 거야.
거기로?
물이 없는 곳으로 와가지고 지금 이런 분위기고요. 지금 에두발론도 많이 떠 있어요. 지금 벌써 5개나 떴습니다. 이제 슬슬 더 떠오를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멋있어요. 정말 지금 돈이 하나도 안 아까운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여행을 꽤 많이 다녀봤는데 이렇게까지 그 도시 도시가 각각의 특색이 뛰어나고 정말 볼 게 많고 좋은 나라는 처음 와봤습니다. 원래 이게 물이 고여 있는데 겨울에는 고여 있지 않는데 잘.
어머, 얼었어. 그것도 또 얼기까지 했어.
그래? 아, 그래? 그러네. 살얼음이 껴있네.
여기가 보면 엄청 추운가 보다.
와, 와, 이거는 와서 봐야 돼요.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어? 저 발 담근 것 같은데? 저 밑에.
와, 이렇게
와.
파묵칼레를 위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와, 진짜 엄청나요. 진짜 여기는 무슨, 와, 봐도 봐도 뭐 감동이 끝이 안 나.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예. 파묵칼레 지금 석회암 지대로 왔습니다. 여기는 위험한가 봐. 뜨겁나 봐. 미끄러워서 그런가?
조심해.
응. 그니까. 저기,
아, 이런 거 밟으면 안 된다. 이거 하얀 거.
근데 다 그런데? 다 그런데?
야.
좋습니다. 그래서 와, 따뜻해. 진작에 와서 이러고 있을걸. 아, 예, 한번.
저희도 좀 찍어주세요.
아, 예. 와, 진짜 따뜻해. 와.
찍어주세요.
카파도키아는, 아, 카파도키아 지금 가시는 그것 때 날씨 좋아요. 예, 이제 드디어 파묵칼레를 쭉 걸어 내려가 볼 예정입니다. 지금 미끄러우니까 조심조심 가야 되는 것 같고요. 날카로워서 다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뭐 일몰을 보고 말고 할 것도 없다. 무서워가지고. 아, 그래서 추우면은 여기에 발 집어넣으면 된대. 와, 지금 완전 풍경이 미쳤어요. 아, 추워. 추워.
여기서도 사진이 잘 나오더라. 저기도 봐봐.
와.
끝내준다.
와, 해 떨어진다.
예, 지금 어느 정도 내려왔는데 엄청 발이 시려워요. 지금 너무 멋있고 좋은데 발이 너무 시렵습니다. 예, 겨울의 단점은 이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진짜 완전 잔잔한, 이거 무슨, 와, 예, 지금 하늘 비치고 막 장난 아니에요. 지금 와, 이렇게, 와, 진짜 와, 와, 지금 감탄사밖에 안 나옵니다. 지금 사실 해가 너무 떨어져 가지고 완전 해가 지기 전에 빨리 내려가야지 좀 위험하지 않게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지금 하나하나 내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따뜻해? 지금 군데군데 이렇게 따뜻한 물에 잠시 발로 녹이고 갔다가
빨리, 빨리 들어주라, 열로.
이러고 가고 있어요. 와, 와, 이건 진짜 석회다.
아우.
지금 여기는 정말 새하얀 물로 되어 있습니다.
와.
지금 저기에 달이 떠 있는데 지금 달이랑 이 새하얀 언덕이랑 정말 완벽 그 자체입니다.
와, 말도 안 돼.
한국이 제일 좋다면서.
자영이를 오라 그래야 돼.
아유, 여기 석회물, 석회가루 얼굴에 막 바르고 이러던데.
어. 이거를? 아이고, 이거. 어머. 근데 석회가루가.
지금 파묵칼레를 이 석회 언덕을 거의 막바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고요. 정말 너무나도 멋있고 <laughs> 감명 깊어요. 이게 진짜 멋있습니다. 정말 뭐 또 올 수 있으면은 또 와도 될 만큼 너무 멋있는 곳인 것 같아요. 지금 생각보다 많이 미끄럽지 않아서 네, 다닐만 하고요. 와, 진짜 최고입니다. 와, 와. 이제 거의 끝났어. 이렇게 이제 좀 이따 가도 돼.
어?
거의 끝났어.
와.
천천히 가도 돼. 이거 조명도 다 틀어주는데. 와, 진짜.
여기는 온천탕 같은 거 있어도 좋겠다.
그러니까.
목욕탕.
밑에. 근데 그 좋은 호텔을 묵으면 있대.
응. 오.
무슨 그 하얀 색깔 소금 사막을 걸어 다니는 것 같아.
이쪽으로 가도 되겠네.
열로 가는 거 아니야?
아, 차가.
그래. 열로 와, 열로 와.
어디로?
여기 따뜻해. 왜 걸로 가, 위험하게.
차가.
아주 겁이 없어졌어요. 터키 여행 와서 겁을 상실했어. <laughs> 내려와. 미끄러워 보여.
안 미끄러워. 미끄럽진 않고.
와.
와, 이 석회가루가 완전 폭신폭신. 거기 안 미끄러?
음. 아니,
아, 여기 너무 아파.
약간
와, 이 6시 알람 소리와 함께하는 6시야 7시야 7시 알람 소리와 함께 내려왔습니다. 와, 진짜 이게 터키가 너무 좋은 게 갈 때마다 더 좋아져요. 도시 도시 이동할 때마다 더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큰일입니다. 집에 가기 싫어질 것 같아요. 아,
아,
지금 남은 여행지들이 진짜 유명한 여행지들이 꽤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거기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진짜 큰일이네요.
아우, 발 싫어.
저기 발 담그는 데 있다. 좀 담다 가자.
아우, 발 싫어.
<laughs>
와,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나지?
그러니까. 와, 지금 파묵칼레 언덕에서 내려와가지고 걸어가는데 걸어가는 길도 멋있어요. 여기는 무슨 일인지 이게. 와,
와.
오늘은 치킨 스튜랑 밥이랑 치킨 케밥을 먹습니다. 이거는 그냥 항상 주는 것 같아요. 티 한 잔이랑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
야, 이거 먹어도 돼.
왜 닭도리탕 맛이지? <laughs> 고추장을 얹는 것 같은데 닭도리탕 맛이네.
특이해.
케밥은 길거리가 더 맛있어. 뭔가 내용물이 별로.
더 들어갔는데.
응?
내용물이 더 들어갔다.
느낌이 달라. 엄청 촉촉하고 빡빡한 느낌이라 되는데.